내 얘기를 쓰는 공간이에요. 조금 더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매일 블로그에 두 개 이상의 글을 지금도 꾸준하게 발행하고 있는 전업 블로거입니다. 제가 이 생활을 한 지 한 오 년쯤 됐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발행한 포스팅 그 총 개수가 한 삼천 개쯤 되더라고요. 블로그에 오늘은 어떤 글을 쓸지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좀 많이 어려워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 시작은 어땠었는지 크게 두 가지 요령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 카테고리입니다. 무조건 내가 하나만 파고들겠다, 이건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분명히 소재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자, 메인 하나, 서브 한 개 혹은 두 개 이렇게 잡고 글을 쓰시는 겁니다. 이걸 추천드려요. 제가 시작할 때 메인은 육아였어요. 이 창의력 키우기 글도 거의 초반이었는데 진짜 소소하죠. 지금 보면 글 자체는 굉장히 오글거리긴 하는데 진짜 누구에게나 있는 평범한 내 일상, 그걸 쓰면서 내 필력을 늘려야 돼요. 유튜버를 꿈꾸시는 분이라면 말발을 늘려야 되지만 블로거라면 필력을 늘려야 돼요. 아무튼 메인으로 육아 이야기를 쓰면서 제가 좋아하는 IT 이야기를 서브 카테고리로 잡아서 중간중간 껴 넣어가기 시작했어요. 막상 IT 포스팅을 하려고 보니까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장비가. 그래서 어차피 블로그 하기로 마음도 먹었고 어, 캐논 칠오공 디인가? 그때 당시 한 칠십만 원 정도 주고 어, 와이프 몰래 샀습니다. 근데 그때는 진짜 카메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래서 책을 다섯 권 샀고, 하나 배우면 그걸 블로그에다 그대로 쓰고, 하나 배우면 또 블로그에다 그대로 쓰고, 그렇게 글감을 확보했었어요. 카메라 외관부터 뭐 에이브이 모드가 뭔지, 아이에스오 감도가 대체 뭔 소린지 이런 것들을 그냥 썼는데, 그냥 백 퍼센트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쓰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때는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가이드 삼아서 참고해서 쓰면 돼요. 그렇게 육아랑 카메라 글을 병행해서 섞어서 썼는데 비슷한 시기에 둘 다 됐어요. 삼성북스에서 진행하는 그 서포터즈가 있거든요. 매달 애들 교구랑 뭐 책 같은 거 이런 거를 막 보내줘요. 그리고 캐논 캠코더 서포터즈도 있었는데 그 두 개가 동시에 된 거예요. 동시에 된 거예요. 자, 메인이 육아였죠. 그리고 서브가 카메라였어요. 근데 카메라 포스팅을 쓰면서 아무래도 딸아이 사진을 많이 샘플로 썼었겠죠. 캐논에서 보기에 완전 그 당시에 뉴비였던 저를 선정했던 이유가 있는데, 캠코더를 담아주되 그거를 육아 이야기로, 육아 컨셉으로 풀어달라는 거였어요. 이렇게 시너지가 날 수가 있는 거예요. IT 리뷰라고 해서 무조건 딱딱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무튼 그때 진짜 열심히 했고 쟁쟁한 열 명 중에서 일 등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중간 껴주는 거죠. 메인으로 육아 이야기를 쓰면서 중간중간 서브 카테고리의 글을 하나하나씩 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다양한 방면에서 내 필력이 늘어나요. 그게 여러분 진짜 중요해요. 자, 예를 들면 육아랑 영화, 육아, 드라마. 하물며 집에서 기르는 그 화초만 가지고도 계속 글감을 뽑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방법은 진짜 큰 도움이 됐다고 저한테 직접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도 사용했던 방법이고 제가 예전에 강의할 때 살짝 귀뜸을 했던 방법이에요. 모든 포스팅에 사진과 글이 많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간단하게 쓰는 거예요. 이건 제가 서브 블로그 그 처음 키울 때 썼던 방법인데, 이렇게 사진 하나, 성장일기, 카테고리를 만들고 진짜 사진 딱 한 장만 넣고요. 텍스트 많아봐야 한 백 자 정도? 뭐 검색이나 키워드 이런 거 다 배제하세요. 진짜 그냥 담백하게 소소하게 내 느낌 그대로만 짤막하게 쓰는 거예요. 마치 인스타그램처럼. 소재가 진짜 많아요. 깊게 들어갈 필요가 없고 내 생각만 딱 간략하게. 자, 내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한다. 그러면 오늘은 러닝머신 사진 한 장, 그리고 다음번에는 덤벨 사진 한 장, 그리고 글 짧게 세네 줄 끝. 자, 여러분, 이게 쌓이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선은 사진 한 장에 내 느낌을 담백하게 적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 필력이 계속 늘어요. 그리고 네이버 검색 엔진이 가장 좋아하는 거, 비록 짧지만 같은 주제의 글을 꾸준하게 계속 쭉 올려주는 거. 그리고 오늘은 진짜 쓸 게 없다, 혹은 시간이 진짜 없었다, 아니면 진짜 나 오늘은 좀 쉬고 싶다, 이런 날 쓰기 딱 좋아요. 왜? 오 분밖에 안 걸리니까. 참 이웃들이랑 소통도 할 수 있어요. 꼭 해보세요. 여러분, 블로그는 유튜브랑 달라요. 메인 주제를 바꾸는 게 유튜브처럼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구독자보다는 이 검색이 더 중요하거든요. 유튜브는 매일 IT 얘기만 올리다가 갑자기 육아를 딱 올려버리면 구독자들이 안 보잖아요. 근데 블로그는 내가 새로 쓰는 육아 얘기를 이웃들이 보지 않아도 검색자들이 검색을 해서 들어오고 그들이 그걸 봐줘요. 저도 처음에는 육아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IT 블로거가 됐어요. 자, 블로그 카테고리 선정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 얘기를 쓰는 공간이에요. 조금 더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